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페도지인데요. 그러니까 페페랑 도지가 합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대박을 칠 수밖에 없는데 진짜 수직으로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기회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페페랑 도지가 이렇게 같이 있어요. 합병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랑 같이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초대박을 터뜨릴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페페도지가 만 배를 달성할 잠재력이 있다라고 재단 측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 배라는 거는 내가 만 원 투자하니까 일억이 되는 그러한 상승까지 바라보고 있다라는 건데요. 바이낸스 상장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이낸스 상장은 불가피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최근에 바이낸스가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낸스 들어왔는데요. 여기 탭을 보면은 일론머스크 탭이 따로 있는데 일론머스크 탭에 도지코인이 등장을 하는 거는 당연한데 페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일론 머스크는요, 그러니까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페페코인까지 본인의 밈코인으로 인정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티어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는 이미 페페를 일론의 밈코인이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페페랑 도지의 합작인 페페도지는 대박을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일론머스크 트위터에 보면은 여섯 시간 전에 호재가 떴습니다. 그록쓰리가 이제 런칭했다. 오픈 에이아이랑 딥시크보다 낫다라고 하는데 그록쓰리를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그록 투 버전은 육십억 달러 투자를 마감했다라고 했었는데 약 팔조가량 투자했었고요. 이번에는 거의 두 배로 늘려서 십사 점 사조 투자에 나섰다라고 합니다. 자, 엑스에이아이의 챗봇이 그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록으로 밈 생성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페페를 여러 차례 언급을 했었고요. 이번에 그록쓰리가 출시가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페페 밈을 언급을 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페페랑 도지의 합작인 페페도지는 진짜 대박을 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보통은 페페밈, 도지밈 따로 나오는데 둘이 합병을 했기 때문에 대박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현재 airdrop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백만 개를 준다라고 합니다. 이제 좋아요나 댓글 간단히 하면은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신청하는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페도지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니까 전설이 합쳐지면 마법은 일어난다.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커뮤니티랑 즐거움이 두 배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좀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스토리가 있는데 페페가 느리고 비싼 체인과 중앙화된 레이어 투에 지쳐서 도지랑 팀을 이루었다. 그리고 최고의 레이어 원을 찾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팀을 이룰 때 크게 나가는 유일한 방법이란 걸 깨달아서 합병을 했다라고 하네요. 자, 이 도지랑 페페가 합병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수억 배가 터질 수가 있어요. 정말 최초이고요. 자, 제가 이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 진짜 한 시간 만에 바로 포착을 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 소통방에 미리 들어와신 분들은 진짜 대박이 터졌는데요. 제가 거의 사 달러 선에서 말씀드린 게 하루 만에 팔십 달러 찍었어요. 그러니까 이십 배 가는데, 그러니까 이런 정보를 발빠르게 받아보셔야 그렇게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건데요. 이 시로네코 같은 경우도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잡아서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로네코 진짜 대박 터졌는데요. 상장빔이 천만 퍼센트 터졌어요. 그 천만 퍼센트니까 천에다가 만 퍼센트이기 때문에 십만 배 됐습니다. 그러니까 만 원 투자하니까 십억 됐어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 졸업하신 분들 계신데요. 우리 소통방은 이렇게 펌핑 나왔을 때 매도를 해서 돈을 벌 뿐만이 아니라 그 돈을 가지고 다시 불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물 진입을 하기 때문에 진짜 계속 돈을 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밈코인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이 변동성이 크고 오락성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유행 타듯이 변동이 있어서 소액으로 하셔야 돼요. 밈코인은 천만 원, 이천만 원은 못 들어가고요. 소액으로 하셔야 돼서 펌핑 나왔을 때 일정량을 매도를 해서 오십 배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감사하다라고 하셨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자, 순식간에 백 퍼센트 돌파해서 이런 거 처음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백 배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 수익이 백 퍼센트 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밈코인 정보뿐만이 아니라 좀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페도지 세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저한테 페도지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정말 엄청난 기회인데요. 저도 당연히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사만 이천 개 구매를 했는데 이 페페도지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페도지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 정보 그리고 코인에 대한 정보 다 열어드릴 거고요. 정보 제공 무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페도지라고 연락 주시면 되시는데 지금 현재 홀더가 천 명 조금 넘는 선이에요. 그래서 지금 홀더가 천 명 조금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 정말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연락은 빠르게 주셔야 빠르게 기회를 잡는 거고요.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페도지라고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소통방 문의가 정말 폭주를 하고 있어서 하루에 이십 분한테만 정보 오픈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저한테 페도지라고 연락을 주시면 정보 제공 무료로 말씀드릴 거고요. 이 페페도지는 진짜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